강아지가 주인을 싫어할 때의 반응은 가능성이 있지만 그 이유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강아지가 주인을 싫어하는 이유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부정적인 경험. 강아지가 주인을 싫어하는 이유 중 하나는 부정적인 경험입니다. 예를 들어 과도한 처벌, 무시, 폭력적인 대우 등으로 인해 강아지가 주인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불편한 상황. 주인과의 상호작용이 불편한 상황에서 강아지가 주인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무 강한 애정 표현, 낯선 환경이나 사람들과의 접촉 등이 그 예입니다. 사회화 부족. 강아지가 충분한 사회화를 받지 못하거나 다른 사람과의 교류가 부족한 경우 주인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강아지가 주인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강아지가 건강 문제로 인해 불편하거나 통증을 겪고 있을 때 주인을 싫어할 수 있습니다. 통증이나 불편한 상태에서는 상호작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성격 차이. 강아지는 개체마다 개성과 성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주인과 강아지의 성격이 맞지 않아서 강아지가 주인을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주인을 싫어할 때의 반응은 가능성이 있지만 정확한 이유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강아지의 행동을 관찰하고 필요한 경우 동물 행동 전문가나 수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와의 상호작용과 훈련을 통해 긍정적인 경험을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